In a study, 한 연구에서 자, psychologist, 심리학자 한 명, 로렌스 스테인버그라는 사람이 있었고 어떤 사람이냐면 of Temple University, 템플 대학교의 한 사람이었어. And his co-author, 그의 공동 저자인 하면서 주어 두 번째가 나오는 거지. 자, 그러면서 컴마로 이어진 동격의 표현이 나와 있는 거야. 음. 그래서 psychologist Margot Gardner, 그래서 심리학자 마고 가드너 이 두 명이 divide 나눴어. three hundred six people 에서 삼백육 명의 사람들을 나눈 거야. Into three age groups, 세 연령 집단으로. 음, 그래서 첫 번째 집단, 자, young adolescent 에서 어린 청소년인데 with a mean age of fourteen 그래서 평균, 여기에 mean은 평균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평균 나이가 열네 살, older adolescent 해갖고 나이가 더 많은 청소년인데 평균 십구 세가 되겠지. And 그래서 adult 청소년이 여기까지 두 번째까지고 여기는 이제 성인이 나온 거야. 그치? 응. 몇 살? 스물네 살 and older. 그래서 그 이상의 나이를 가지고 있는 거야. 음. 자, 여기서 subject는 피실험자야. 그래서 피실험자들이 했어. 뭐를 한 거냐면 a computerized driving game. 그래서 컴퓨터화된 운전 게임을 한 거겠지? 그래서 여기는 게임을 꾸며주고 있는 과거 분사가 되겠고 음. 이게 참고로 driving은 동명사야. 왜냐면 운전 게임이라고 하니까 이게 한 단어처럼 쓰인 거라서 그렇게 보면 되겠지? 자, in which 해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되겠네. 그럼 우리 뒷문장은 어떻게 되겠어? 완전한 문장이 나오겠지? 왜? 요거는 관계부사처럼 쓸 수 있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driving game을 꾸며주고 있고, 자, 뒤를 한번 보자. 그래서 the player must avoid crashing 해서 자, 참가자들이 반드시 피해야만 해. 뭐를? 충돌하는 것을. 어디에? Into a wall. 벽에 충돌하는 거야. 그치? 자, 근데 어떤 벽이야? 하면서 대시 이렇게 꾸며주고 주어가 없겠네. 여기가 주격 관계 대명사가 되겠지. 음. 그래서 지금 주어가 없는 상태로 appear 나타나는데 어떻게 나타나는 거야? Without warning 경고 없이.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가 되겠고 on the roadway 그래서 도로에 이렇게 되겠지. 음.
자, Steinberg and Gardner. 그래서 스테인버그와 가드너는 randomly assigned. 자, 무작위로 게임을 하게 했어. 몇몇 참가자들이 홀로 하도록. Or with two same age peer looking on. 자, 두 명의 같은 나이 또래가 지켜보게. 그래서 여기 with 플러스 명사 플러스 분사 해서 뭐뭐 한 채로 라는 분사구문의 일종이라고 보면 되겠지. 음. 그래서 이렇게가 능동 관계를 가지고 있는 거라고 보면 돼. 음. Older adolescents. 그래서 나이가 더 많은 청소년들은 scored 기록했어. About fifty percent higher. 자, 오십 퍼센트 더 높은 점수를 on an index of risky driving. 그래서 위험 운전 지수에서. 오케이. 뭐 할 때? Their peer. 그들의 또래들이 were in the room. 그들의 방에 있을 때. And the driving of early adolescents 해서 어린 청소년들의 운전은 was fully twice as reckless. 두 배 더 무모했다. 뭐 할 때? Other young teens. 다른 어린 십 대들이 were around 주변에 있을 때. In contrast, 대조적으로 adults, 자, 성인들은 behave, 행동했어. In similar ways, 유사한 방식으로. 뭐랑 관계없이? 이 regardless of가 뭐뭐랑 관계없이 하고 전치사 뒤에는, 그렇지. 여기는 간접 의문문이 나오겠지. 왜냐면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와야 되니까. 그래서 they were on their own or observed by others 해서 자, 인지 아닌지인데 자, 그들이 혼자 있든지 혹은 다른 사람들에 의해 관찰되던지. 자, 그래서 여기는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 또는 observed도 동사인데 자, 이 앞에는 were이 생략되어 있다고 보면 돼. 그래서 수동태 형태로 쓰여 있는 거야. 오케이. 음. 그래서 이 글은 이 나이가 어릴수록 위험을 감수하는 데 있어서 주변 또래들의 영향을 더 많이 받는다는 글이 되겠지? 음.